오픽 IH 받고 싶으면 지금부터 잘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문제 해결 유형. 문제 해결 유형은 세트 문제에서 주로 세 번째 혹은 role play의 12번 문제로 나오죠. 두 번째, 복합 문장 써야 됩니다. 관계대명사, that, who, that's why, that's when, that's where 아니면 which. 세 번째, have pp 좀 쓰세요. Have you ever heard of it? 요거부터 가져갈까요? 함께 말해요. Have you ever heard of it? 그리고 또 I've been to Europe. I've been to Europe. 해봐요. I've been to Europe. 나 갔다 왔어, 유럽. 괜찮죠? 그런 거 몇 개 쭉 외워놔야 돼요. 그래서 가서 그냥 보여줍니다. 다음으로 IH는 단어량. 단어량이 확 늘어나야 돼요. 한 가지 말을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하는 게 paraphrasing이라고 하죠. 유의어를 챙겨라. 같은 단어만 반복하고 있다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. 그게 IH입니다. 오픽은 벨라쌤과 함께하세요. 점수가 쑥!